안녕하세요. 주간영등포 이가연입니다. 구민 여러분께 꼭 필요한 소식을 전달하는 주간영등포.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치매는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영등포구가 치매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치매 친화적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소상공인들과 협약을 맺고 치매안심 가맹점을 운영합니다. 치매안심 가맹점은 음식점, 카페, 약국 등의 상점이 치매 파트너 교육을 받고 지역 내 치매 극복을 위해 동참하는 사업장인데요. 배회하는 치매 환자 발견 시 치매안심센터나 경찰서로 연락해 치매 환자의 안전한 귀가를 지원하고 치매 관련 정보 전달 등 주민들의 치매 인식 개선을 위한 다양한 활동도 한다고 하네요. 현재 총 40개소의 치매안심 가맹점을 운영 중이고요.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영등포구 치매안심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치매 환자 가족, 그리고 이웃들을 생각하는 따뜻한 사업입니다. 영등포구 사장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새 영상 제작에 관심을 갖는 분들을 참 많이 보는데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더라고요. 이제 고민하지 말고 스튜디오 영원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영등포 롯데백화점 2층에 조성된 스튜디오 영원은 카메라와 조명 등 각종 방송 장비를 갖춘 공간인데요. 이용자들이 다양한 미디어 창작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까지 마련했다고 합니다. 각종 장비의 이해와 촬영 실습 등의 기본 교육부터 완성도 높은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보는 심화 교육까지 배울 수 있다고 하네요. 완성된 작품은 미디어 대전, 29초 영화제 등의 공모전에도 등록된다고 하니 영상 제작 제대로 배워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 프로그램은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고요. 스튜디오 영원은 예약을 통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창작 욕구, 스튜디오 영원에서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산모작을 준비하는 구민 여러분, 영등포 마을대학이 2학기 수강생을 선착순으로 모집한다고 합니다. 2학기 영등포 마을대학에서는 커리어 개발학부와 교양학부 과정이 운영된다고 하는데요. 준비된 퇴사를 위한 로드맵을 제공하는 영등포 퇴사학교, 전자책 발간 기술을 배우는 1인 출판 클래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을 읽어가는 책 세상 읽기 바바바 등 다양하고 알찬 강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강을 희망하신다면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주시고요. 수강료는 무료지만 재료비가 별도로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 산모작 준비, 영등포 마을대학에서 시작하세요.
하늘에 구멍이 뚫렸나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은 비가 내렸던 한 주였습니다. 수해로 피해를 입으셨다면 관할 동주민센터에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피해 상황에 따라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저는 다음 주 더 유익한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가연이었습니다.